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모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저희 이제 솔직카게 채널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해왔던 차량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이 차량에 딱 타봤을 때, 그리고 어느 부위를 조금 더 유심하게 봐야 되고 뭘 또 조금 조심해야 되고, 약간 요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정말 체감을 확실하게 하고 있는 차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또 시세도 그래요. 이제 머릿속에 그 흔히 얘기하는 머릿속 시세, 제가 그 모든 제가 알고 있는 정보력을 통해서 검수를 정말 열심히 했고 굉장히 저렴한 차량을 선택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오늘도 소중한 시간 이 영상에 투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차는 그 딜러의 부지런함에서 나오고, 좋은 계약, 폭리마진 없는 계약은 그 딜러의 인성에서 나오겠죠. 그 생각 하나로만 이 길을 걷고 있는 고나모 팀장입니다. 이 위에 영상을 보신다면 중고차 구매 시 최소 100만 원에서 크게는 500만 원까지 아끼실 수 있는 방법 올려놨으니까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더 뉴 QM6 차량 하나 준비를 했고요. 더 뉴 QM6 같은 경우는 유종이 하나 생기죠. LPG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LPG로서 내구성도 굉장히 튼튼한 지금 엔진을 갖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높은 키로수까지 운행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갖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아, 키로수 많은 거 갖고 와서 더 탈 수 있다고 얘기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차량 77,000km 운행이 됐고요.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그릴이 21년형부터 나옵니다. 그릴이 같이 나오면서 LED가 같이 들어가는데 굉장히 조금 세련되어 있는 모습을 또 보여지고 있습니다. 금액이 또 높으면 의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이 차량 1,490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높은 등급으로 올라가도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추가 옵션으로 넣어야 하는데요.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우측에 휀다부터 이제 단순 교환 3개 들어가 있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천천히 차를 보여드릴 텐데요. 이 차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래서 흠집 있는 부분만 그냥 안내를 해드릴게요. 라이트 밑에 범퍼 본넷 다 깨끗해요. 스톤 칩도 크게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360도 감지기가 들어가 있어요. 주차할 때 굉장히 편리하죠. 타이어 18인치 타이어에다가 지금 타이어도 대략 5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여기 지금 리터치 해놓은 거 2개 정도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큰 문콕 없이 깔끔합니다. 그냥 쭉쭉 넘어가시죠. 좀 아쉬운 건 이제 뒷타이어가 한 20% 정도 남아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추가 옵션인 전동 트렁크 잘 열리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게 트렁크 매트를 깔아 놓으셨는데 지금 배기가 안 좋죠. 그리고 붙여놨던 거 떼면은 좀 이중 테이프, 이거 이면 테이프 이 막 자국 나는 거 아니야 생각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이거 찍찍입니다. 예, 다 찍찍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떼서 새 거를 사시던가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흠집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저거. 네, 자, 그리고 이제 전동 트렁크 잘 닫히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감지기 굉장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이쪽 측면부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큰 흠이 없어서 굳이 뭐 얘기할 것도 없고요. 후석에도 지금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전 차주분께서 바닥에 3D 매트를 깔아 놓으셔갖고요. 이제 청소하는데도 굉장히 편리한 매트가 들어가 있고 2열도 열선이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키로수 보여주시면은 78,016km 운행 중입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과 전동 트렁크 버튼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핸들 부분 사용감 크게 없는 가죽 핸들 열선도 당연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뭐 블루투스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이용하셔갖고 하이패스 사용하시면 되고요. 8.7인치 S링크 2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후방 카메라로 이용하실 때도 전혀 문제없이 잘 사용이 되며 위로 보시면 360도 감지기가 들어가 있어요. 위로 보시면은 이렇게 대시보드 카바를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요 위에는 이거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이 집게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치대인데 이것도 그냥 쓰셔도 돼요. 이거 미끄럼 방지 그것만 달아놓고 그냥 올려만 놓은 거라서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같이 벗겨서, 심지어 대시보드 카바도요, 뭐 이렇게 스티커로 붙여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미끄럼 방지를 해 놓으셔갖고, 그냥 쓰실 분들은 쓰시고 벗기실 분들은 벗기셔도 됩니다. 자, 1열에 양쪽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전좌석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전자 파킹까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보통 QM6도 패밀리카로 이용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담배 냄새 나거나 그러면 아이 태우기가 좀 껄끄럽죠. 그렇지만 이 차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 21년형의 라이트와 그릴을 가지고 있는 요 연식도 좋지만 키로수도 78,000으로 굉장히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그냥 냅둬도 버틴다는 이 내구성 좋은 LPG 엔진을 이 짧은 키로수로 좋은 연식에 1,490만 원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이제 오랫동안 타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장점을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게다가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도 있기 때문에 운행하면서 아, 옵션이 딸려서 조금 정이 안 드네, 이런 생각도 안 들 만한 차량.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저금리 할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주도 전국 탁송 가능하니까요. 연락만 주시면 안전한 차량과 안전한 계약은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이었습니다.